FDA 미국내 최초 영·유아 대상 RSV 예방항체 허가심사 개시. 서울 뉴스 일 성재준 바이오 전문기자. 미국 식품의약국이 다국적 제약사 아스트라제네카와 사노피가 영·유아를 대상으로 공동 개발한 호흡기세포융합 바이러스 예방항체 치료제 승인을 검토한다. 승인이 이뤄지면 미국내 최초의 영·유아 대상 RSV 예방항체 치료제가 된다. 아스트라제네카는 오일 에프디에이가 RSV 예방항체 니르세비맙에 대한 생물학적 제제 허가 신청 검토를 승인했다고 밝혔다. 니르세비맙은 이십사 개월 이하 영·유아의 RSV 하기도 질환 예방을 위한 항체 치료제이다. 베이포투스라는 제품명으로 지난 십일월 유럽연합 집행위원회 품목 허가를 획득한 바 있다. 아스트라제네카에 따르면 베이포투스가 승인되면 미국서 건강하게 태어난 만삭아 또는 조산아, 특정 질환이 있는 신생아 등 광범위한 영아 대상의 첫 RSV 예방약이 된다. 에프디에이도 신속 검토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알에스브이는 가을부터 초봄까지 호흡기를 통해 감염되는 계절성 바이러스다. 만 이 세 이하 거의 모든 영유아가 감염될 정도로 감염력이 높다. 한번 감염되면 평생 지속해서 재감염될 수 있으며 면역 저하자, 영유아나 고령자 등은 중증으로 진행될 수 있다. 한 살 미만 영아 천사백구십 명을 대상으로 한 임상 삼 상에서 베오포투스는 단회 투여로 백오십일 일간 알에스브이로 인한 하기도 호흡기 감염을 칠십사 점 오 퍼센트 예방했다. 또 임상이 삼 상에선 현재 RSV 고위험군 영아에 쓰이는 시나지스와도 비슷한 안전성, 내약성 결과를 보였다. 처방의약품 신청자 수수료 법에 따라 에프디에이는 올 삼 분기 안으로 승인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다. 베오포투스가 승인되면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년 겨울 RSV 유행 때는 세 가지 백신 또는 치료제가 시장에 선보일 것으로 보인다. 다국적 제약사 글락소스미스클라인의 알에스비피알이에프 쓰리와 화이자의 알에스비피알이에프도 올해 안에 승인될 가능성이 크다. 두 제품은 모두 베오포투스와 달리 백신으로 개발된 제품이다. 재조합된 RSV 단백질 일부를 항원으로 만들어 투여 시 체내 면역 반응을 일으킨다. 애초 알에스비피알이에프 쓰리와 알에스비피알이에프 모두 육십 세 이상 고령자를 대상으로 만든 백신으로 직접적인 경쟁은 없을 것으로 예상됐다. 하지만 지난 십일월 화이자가 임신부에 접종해 신생아의 RSV 감염을 예방한 임상시험 결과를 공개하면서 베오포투스와 경쟁이 불가피할 전망이다. 미국 의학 전문지 피어스파마는 이날 알에스비피알이에프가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접종 권고를 받아 비용 부담이 없을 것으로 예상되는 반면 베오포투스는 영유아 RSV 감염에 대한 효능이 더 높아 보인다고 분석했다. 에프디에이는 프두포에 따라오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알에스비피알이에프 쓰리와 알에스비피알이에프의 승인 여부를 발표할 예정이다. 이메일 주소.